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래핑맨입니다. 자, 오늘 같이 보실 제품은 또 더트, 더트래 너프건입니다. 더트, 다트, 다트 총알을 발사하는 너프건이고요. 자, N-STRIKE ELITE 시리즈 중에 이번은 스타케이드, 스타케이드라는 제품이에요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탄창은 없고 리볼버 형식으로 저 회전하는 찬타, 탄창에 총알을 꽂아주는 그런 방식입니다. 이것도 세미 오토 방식으로 건전지가 들어가가지고 뭐 당겨주거나 그런 거 없이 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근데 탄창 방식, 저 리볼버 방식으로 전동으로 나간다니까 되게 궁금하더라고. 다 봅시다. 아이고, 제가 박스 있는 거는 좀 빼놨어요. 자, 이게 지금 기본적인 몸체고, 뒤에 어깨를 견착한다고 받침대, 예. 꽤 기네. 이 정도 길이가 됩니다. 다 하면. 자, 그래서 이거를 아까 한 것처럼 뺐다가 꼈, 낄 수가 있고, 이 부분에 지금 총알 제가 넣어놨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몇 발이다? 열 발인 것 같은데, 열 발? 그리고 총알을 이제 더 구입해가지고 여기다 끼고 다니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 발을 먼저 껴가지고 필요할 때 다시, 예, 재장전 해가지고 쏠 수 있는 그런 총. 너프건 N-STRIKE ELITE 시리즈 중에 스타케이드라는 제품이고, 자, 그럼 해봅시다. 여기 건전지를 넣어야 되거든요. 건전지 넣기 전에 보면 여기도 얘도 이게 있어요. 여기 이제 잼 걸리는 거를 확인해 가지고 빼낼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고, 이 탄창은 빠지지는 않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넣어줘야 돼. 자, 건전지는 이제 여기다. 건전지는 세 개 들어가더라고요. 아니, 차라리 네 개 넣지. 애매하다, 세 개. 그러면 에너, 건전지가 보통 두 개, <clears throat> 네 개씩 파니까 충전지가 충전할 때 좀 애매해지는데. 자, 이렇게 세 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자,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이것도 이제 전동 방식이니까 그냥 바로 누르면 되는 게 아니라 모터를 돌려줘야 되는데, 어, 스트라이프 제품은 acceleration 스위치라는 게 있었는데 얘는 이게 있어요. 안전장치 같은 게 있어요, 이게. 자, 이렇게 하면 또 소리가 들리죠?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와, 엄청 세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. 그래가지고 안 쏠 때 이걸 해, 꺼주고요. 이게 열리면 또 모터가 꺼져. 이게 닫혀 있어야 모터가 켜지고요. 이게 앞으로 되면은 스위치가 안 눌러지고 이런, 이런 안전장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총알이 막 여기저기 날아가는데 다시 한번 총알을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이게 좀 약간 불편하더라고요. 총알이 많아도 그 긴 탄창 같은 걸 쓸 수가 없어가지고. 근데 되게 독특한 방식이에요. 이런 방식으로, 이런 방식에다가 이런 리볼버 방식에다가 세미 오토 방식. 자, 다른 건 어디 다른 데 도망가가지고 못 찾겠네. 자, 그래가지고 설명 한번 드렸습니다. 계속해서 이거 갖고 여러 가지 뭐 써보기도 하고 하고 뭐 그럴 거예요. 자, N-STRIKE ELITE 제품군 중에 너프건, 얘는 스타케이드였습니다. 스타케이드. 자, 이렇게 생겼어. 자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